자, 오랜만에 오늘 산에 왔습니다. 가을이 오는데 이제 산 한번 타야죠. 오늘 정릉 코스 왔습니다. 정릉 탐방센터 와가지고 지금 이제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오랜만에 산행이라 다리에 쥐가 좀 안 났으면 좋겠네요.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산에 오니까 이렇게 사마귀도 만납니다. <laughs> 계곡물 소리도 좋고요. 아내와 저는 칼바위 코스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가보겠습니다. 보국문과 대남문 쪽이 아니라 우리는 대원사 쪽으로 올라갑니다. 이쪽 코스가 대남문이나 보국문 쪽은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이 없고, 그나마 이쪽으로 칼바위 코스 쪽으로 가야 그래도 경치를 좀 볼 수 있어서 이쪽 코스로 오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이 된 도로를 쭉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드디어 대원사가 보입니다. 늘 그렇지만 앞에서 보면 되게 커 보이는데요. 그렇게 큰 절은 아니고요. 우리는 절을 지나가지 않고 옆으로 해서 이제 칼바위 코스로 이제 본격적인 산길로 들어서게 되겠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호흡이 잘 돌아오지 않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한마음이라고 크게 써있네요. 한마음은 하나된 마음일 수도 있고 큰 마음일 수도 있겠습니다. 광명이라는 또 바위가 저 앞에 있고요.
자, 우리는 이 옆으로 해서 이제 산길로 들어서겠습니다. 자, 이렇게 절 옆으로 오면 이제 딱 나오죠. 칼바위 능선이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장독대 옆을 지나갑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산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골짜기길이 계속 되고 있고요. 보니까 능선이 좀 보이는 듯 합니다. 하늘이 보이는 거 보니까 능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쪽 코스가 정릉탐방지원센터가 조금 사람이 한적한 것은 조망이 이렇게 사방으로 숲 조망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산객들이 좀 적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쪽 칼바위 능선 쪽은 그래도 능선을 타면서 맞은편 북한산을 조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코스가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자, 오랜만에 왔지만 역시 산속에 들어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몸과 마음이 깨끗해지는 기분입니다. 자, 능선이 조금씩 보이죠? 저쪽은 도봉산 신선대가 보이는 것 같고요. 여기서 우리는 칼바위 공원 지킴터가 아니라 보국문, 대동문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갑시다. 칼바위라고 쓰여 있는 곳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능선길 타면 금방 보국문 그 성벽길이 나와요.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정릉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하는 칼바위 능선은 그렇게 긴 코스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나 들렸다 갈 수 있는 코스여서 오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앞은 문필봉이고요. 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칼바위 코스가 나옵니다. 문필봉은 바로 위인데요. 뭐 그렇게 볼 건 없습니다. 그냥 작은 봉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어떤 분이 사진을 찍고 있어서 그래서 못 찍었었는데 여기가 문필봉입니다. 가깝죠?
자, 여기서 보면 북한산 백운대가 쫙 잘 보입니다. 저 앞쪽으로는 문수봉도 보이고요. 자, 이 능선, 북한산 능선을 칼바위 능선을 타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많이 옵니다. 여러분, 지금 가을 매미 소리가 <laughs> 들리고 있습니다. 얘는 늦게 나왔나 보죠, 땅에서. 그래서 아직 서리가 오기 전이니까 매미가 <laughs> 북한산 위에서 울고 있습니다. 아직 뭐 단풍은 10월 말 정도 돼야 되겠습니다. 아직은 청명하지만 단풍은 아직 들지 않았습니다. 아, 좋다. 자, 이제 칼바위 능선을 타면 보국문 쪽으로 가는 성벽에 도착을 합니다. 칼바위 능선 시작되는 곳에서 이렇게 보이는 조망입니다. 저쪽 도봉산, 자운대, 신선대 하고 오봉 이렇게 보이고 서울 시내가 이렇게 조망이 됩니다. 북한산이 살짝 보이고요. 자, 저 앞길이 칼바위 올라가는 정상, 칼바위 정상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기까지 올라가면 칼바위 능선은 거의 끝납니다. 칼바위 능선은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저희는 <laughs> 정릉 김밥을 먹고 이제 대남문을 해서 보국문에서 대남문 쪽으로 해서 하산하려고 합니다. 이제 점심 먹고 나머지 칼바위 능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점심을 먹었고요. 이제 칼바위 본격적인 메인 능선을 타기 위해서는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길이 있지만 옆에 난간도 있고 해서 위험하진 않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칼바위 능선에서 이렇게 시내 쪽으로 조망이 좀 트인 곳인데 오늘 미세먼지가 많습니다. 시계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 아내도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보현봉 보이고 시내 조망입니다. 시계는 좋지가 않고 이제 칼바위 능선 갑니다. 아, 하나의 앵글 같다. 이제 울긋불긋해지겠네요, 조금 있으면. 이게 칼바위 능선에서 가장 한번 감탄사가 <laughs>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전망이. 제가 여기서 한번 우아했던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성벽이 보이죠? 저기까지 가면 이제 보국문 가는 코스입니다. 자, 칼바위 능선의 하이라이트 전경입니다. 이게 칼바위 능선길입니다. 약간 너덜길 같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근데 짧습니다. 길진 않아요. 이 칼바위 능선길이 그렇게 길진 않고 어느 정도 조금만 가면 끝입니다. 보국문하고 대동문으로 가는 갈림길, 성벽길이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오게 됩니다. 자, 야옹이도 있네. 자, 시내 view와 저쪽 도봉산, 자운대, 또 백운대까지 다 조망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이렇게 백운대부터 해서 도봉산까지 쫙 보이고요. 시내 view도 잘 보입니다. 그래서 정릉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오실 때는 제가 볼 때는 보국문 코스나 대남문 코스보다는 칼바위 능선 코스를 타시는 게 이렇게 경치 구경하기에는 참 좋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대남문 쪽으로 이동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늘이 파랗고 구름도 예쁘네요.
바로 저쪽이 우리가 지나온 칼바위 능선 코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보국문과 대동문으로 갈라서는 갈림길입니다. 저희는 보국문 쪽으로 해서 정릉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풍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오. 자, 저희는 보국문으로 해서 정릉지원장 탐방센터로 제자리 회귀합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등산 잘했습니다. 우리는 칼바위 능선 코스로 올라가서 보국문 하산 코스로 해서 내려왔습니다. 아직 단풍 잎이 밑에는 안 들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곳이 단풍으로 울긋불긋해질 겁니다. 여러분, 단풍 들 때 또 한번 등산 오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등산 잘 내려왔습니다. 이제 주말인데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또 복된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